오늘은 민트곰님과 같이 클랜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바보, 바보, 바보.
님? 님!
어.
저만 엘릭서 지금 쓰게.
아, 방어카드 다 먹어야겠네. 주세요. 버터코 빨리 주세요. 아이.
내 버터코야!
야, 씨, 멍청이.
겹! 감전지?
아, 진짜 쟤.
아, 복제 마법이.
복제 마법이 아니라 방어경이야.
아, 맞다. 아니야, 복제 마법이야.
아, 진짜.
어, 고블린?
아, 진짜. 아, 엘리스가 없어.
오케이. 좋아요.
어? 기사가 있네?
지금 반대쪽 타워 때리고. 갑시다, 반대쪽 타워. 깨자!
깨자, 깨자, 깨자.
깨자, 약했다.
하이라이트! 뭐 하는 이지?
아, 뒤.
이렇게 먹어.
우와! 헐.
나 잘했지?
3크라운 갑시다!
나 잘했지?
아!
얼음 공격.
이렇게 막으면 되지.
쟤 근데 죽으면 뒤에 있는 애들을 모두 얼려버려.
오케이. 님, 저 엘릭스가 없어요. 일단 급한 대로 호그라도. 에이! 한 방에 가버리겠다. 제발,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첫 판은 이겼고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클랜 메달은 또 뭐예요? 메달은 근데 뭐예요? 메달? 아, 메달이 5개 있으면 클랜전 상자가 있구나.
메달 클랜 트로피요. 님, 처음부터 그렇게 가오 잡는 거 아니에요. 오, 지금 위에 보니까 누구 보고 있네.
어. 형이 지금 실시간 꺼놔서 보고 있구나.
저희도 그럼 화면을 찍 써줍시다. 그리고 방어를 위해서. 왜 근데 우주 방어만 하지? 우리? 아, 잠깐만요.
아, 쟤네 왜 이리 많아?
뭔 일이야? 안 돼!
쟤, 야, 근데 저게도 멍청이다.
오! 엄청난 딸딸이 체력.
<laughs> 멍청이다.
박격?
진짜 멍청이다.
아, 좀 늦었다. 아, 나 1번 줄 알았어.
갖다 발라버려. 발라버려.
발라버렸. 그치.
어떻게 맞아?
인타로. 아, 제발 기사야 좀만 더 붙어, 제발. 아, 혹을 먼저 때리겠는데?
이렇게 맞아.
호그 어그로 대박이고. 오.
우리 2명 터졌어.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Oh, yes. 야, 더블?
이총사! 가라, 이총사!
아, 괜히 진짜. 아, 이거 화살이 끝나는데. 그럴 줄 알았어. 팀!
발키리다.
어.
우리 쌍총사. 본인이 또!
잠깐. 바뀌어?
진짜 공부는 왜 저래?
탁.
지금 왜 이렇게
아, 모두 지금
이총사!
전부 다 우주방어만 하고 있습니다. 감전 썼죠? 이제 감전 없습니다. 님, fireball 쓰지 말! 안 돼!
잠깐만. 이럴 수가 있어.
발키리. 안 돼! 오, 살았나? 오. 밖에 다시 한번 깔아주고요. 아, 이거 무승부 가나? 아, 야, 박겨가 왜 글로 가니?
마누라가 여기로 가겠네?
아, 아, 호그. 안 돼! 어, 안 돼! 그러지! 아, 이거 무승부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예측 안
뭐, 인진에서가 이총사, 이거 이총사 있으면 막히는 거죠.
막았다. 아, 짤짤이.
얘는 여기야. 아, 오!
터졌어. 터졌어.
가자!
터졌어.
가자, 가자, 가자!
구슬 마무리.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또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트로피를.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